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잘 지내시죠? 여기는 마카오인데 마카오 중에서 가장 북쪽에 있는 그 어, 중국 주해로 갈 때 어, 가는 그 이미그레이션 근처거든요. 제가 잠시 후에 마카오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는지 택시를 타고 갈 건데, 어, 예전에 보면은 뭐 제이엠님 같은 그런 대형 유튜버 채널에서 뭐 서울에서 부산까지 아니면은 뭐 도쿄에서 오사카까지 뭐 택시를 타고 가는 영상이 있었는데요. 제가 홍콩에서 가이드 할 때 그 손님들한테 그냥 농담으로 홍콩이랑 마카오가 되게 크다고 해요. 홍콩은 이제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택시 타고 오십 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를 하고, 마카오는 더 크다고 해요. 농담으로. 그래서 택시를 타고 이제 마카오 끝에서 끝까지 가는데 팔 분 정도 걸린다고 얘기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택시를 타고 이렇게 마카오 끝, 마카오 이민국이 있는 곳에서 저기 밑에 그 학사비치까지 택시를 타고 얼마나 걸리는지 한번 잠시 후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리기 전에 지금 비도 오고 점심시간이라서 여기 뒤에 현지 맛집에서 국수 하나 때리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어, 죽이네. 와, 국수 진짜 맛있게 잘 먹었고요. 그리고 이제 잠시 후에 조금 걸어서 그 마카오 이민국 가장 북쪽이죠. 가서 택시를 타고 가장 남쪽 학사 비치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이 좀 구시가지라서 뭐 카지노장이 많은 그런 화려한 곳하고는 조금 거리가 머는데, 여기도 이런 데가 원래 맛집이 많잖아요. 확실히 카지노장 주변보다 음식 가격이 싸네. 그래서 사십 분 거리인데 참 이런 뒷골목도 확실히 홍콩하고 분위기가 틀린 것 같고, 자, 이런 데도 뭐 있네. 셔터문이 내려져 있어 가지고 뭐 없는 것 같았는데 <laughs> 여기 뭐 다 있네 뭐. <laughs> 이런 뭐 술 파는 곳도 있고, 어, 술 파는 곳이 많네. 저기 앞에 있는 건물이 그 마카오 이미그레이션이에요. 넘어가면은 이제 중국 주해로 연결되는 곳인데, 저는 오늘은 중국 가는 게 아니고 지금 여기 오시는 분들은 지금 중국 주에서 마카오로 오신 분들이고, 이쪽 길 같은 경우는 이제 반대 방향으로 중국 주해로 가는, 예, 통로예요. 마카오도 중국에 속해 있기 때문에 저기 앞에 보시면은 그 오른쪽에 있는 중국 국기하고 왼쪽에 약간 이 초록색 바탕 국기가 이제 마카오 국기예요. 어, 중간에 보면 옛날 그 이민국, 예, 건물을 일부러 보존을 시켜놨고, 야, 근데 지금 중국에서 엄청 많이 오네, 마카오로. 홍콩에도 지금 엄청나게 많이, 어, 중국 사람들이 오는데, 여기도 굉장히 지금 많은 사람들이, 어, 지금 중국에서 마카오로 지금 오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저는 이제 오늘의 컨텐츠를 위해서, 예, 제 돈을 들여서 택시를 타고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시간이, 어, 한 시 사십팔 분입니다. 다행히 택시는 지금 많이 있어서, 어, 택시 잡기에는 어려움이 없을 것 같습니다. 對吧？黑沙海灘唔該，係唔該，
黑沙海灘。OK，韓國人，
係啊，韓國嘅。
參沙米達，
<laughs> 嗰度要幾耐啊？
要大概要二十五分鐘㗎。
二十五分鐘係咪？
係啊，
이십오 분 걸린다는데.
韓國個 Blackpink 嚟澳門開 show，哦，
<laughs> 지금 왼쪽이 아까 제가 왔었던 그 마카오의 또 다른 이민국이 있는 곳이고, 지금 이제 마카오 시가지를 빠져나가고 있고요. 어, 지금 가는 걸 보니까는, 음, 마카오 지도를 봤을 때 약간 오른쪽에 있는, 예, 다리를 통해서 이동할 것 같아요. 내 택시司機做嘅幾耐啊？
我做咗誒七八年啦，啊，
啊，七八年係嘛？如果夜晚或者朝早啊冇塞車嘅時候，喺嗰度去誒黑沙海灘幾耐啊？搭的士差唔多係咪？
其實都差唔多時間，誒大概可能相差十分鐘，啊，好出名嘅 Fernando，
哦，哦，OK，係係係，嗰個係誒澳洲嘅 restaurant 係咪？
係啊，
哦，OK，
食嗰啲 Portuguese food 嘅。
嗯，係啊，啊，차가 조금 막히네요.
야, 지금 여기 어, 새로 생긴 마카오 이민국에서 지금 또 저쪽 섬 방향으로 또 다리를 짓고 있는 것 같고, 오른쪽으로는 샌즈 카지노장하고 이제 저기 뾰족한 어, 마카오 타워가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련하게 그랜드 리스보아. 벌써 한 육 분 정도 경과를 했고, 어, 평상시보다 차가 좀 많습니다. 그래서 지금 겁나게 빨리 달리지는 못하고 있어요. 일단 다리를 건너서 마카오 반도에서 섬 쪽으로 왔고요. 아, 선착장 많이 좋아졌네. 그리고 최근에는 여기 마카오에도 이걸 뭐 경전철이라고 해야 되나? 이게 생겼어요. 하지만 여전히 대중교통이 안 좋아서 홍콩에 비해서 오토바이 소지자들이 많습니다. 여기는 마카오 공항. 뭐 공항처럼 생겼죠? 네, 이쪽에 또 여러 카지노 호텔들이 많이 모여있는 곳이고, 여기는 윈팔레스. 네, 케이블카 타고 그 분수쇼 볼 수 있는 곳이죠. 여기는 약간 부산 그 송정해수욕장 주변이랑 느낌이 비슷한 것 같아요. 여기 카메라가 많아서 속도를 지금 빨리 못 내고 있습니다. 야, 이 터널로 가는 건 나도 처음이다. 여기는 지금 시속 오십 킬로미터 구간이라서 택시가 지금 빨리 못 가고 있습니다. 이제 거의 남쪽 방향으로 도착이 된 것 같고요. 생각해보니까 학사 비치를 낮에 와본 적이 한 번도 없어. 맨날 밤에 밥 먹으러 가서 그때도 이런 좁은 이 산길을 간 것 같긴 해요.
佢中意嚟澳門，澳門又有得，又有casino，又有 shopping mall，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咪食嘢，係啊，嗯，同埋睇嘢，嗯，我哋嗰個屋企前面有小巴站，搭小巴可以香港香港口岸，啊，搭搭金金巴，係啊，我所以好方便。
又有食嘢。係啊，佢哋好中意嚟澳門。哦，哦，好，金巴
但係香港市中心誒，你澳門嘅時候搭船方便係嘛？
方便啲，喺中環喺上環就全部喺香港，一個人。
係啊，但係係啊係啊係啊係啊係啊係啊，唔係我唔係我即係一個人住啊，係啊係啊，我未結婚。
哦，
<laughs> 네, 거의 다 왔습니다. 六六八零，哦，你哦，我都係六六八零啊，係啊係啊，
你有六六八零啊？哦，
一百四十係咪？
係冇錯冇錯。
嗯，哦，揸唔使啊，嗯，OK，
OK，多謝晒，多謝晒。OK，攞齊嘢，thank you 啊，拜拜拜拜。
OK，好，拜拜，음.
근데 거리를 봤을 때는 진짜 새벽에 세리 밟으면은 한 팔 분, 십 분이면 될 것 같은데, 어, 아까 그 다리 건너고 나서 차 길이 꼬불꼬불하고, 그래서, 그리고 여기 터널 구간 지날 때 조금 이제 제한 속도가 오십 킬로미터 구간이라서, 야, 여기 학사비치, 여기 레스토랑 있는 곳이고, 왔으니까 바닷가 한번 보고 갈게요. 역시 마카오다 보니까는 바다 색깔이 이렇게 좀 파랗지가 않고 약간 조금 색깔이 거시기해. 여기가 이제 학사비치인데, 학사. 학사가 뭐 학사, 석사, 박사 그 학사가 아니라 이렇게 앞에 보면은 모래가 시커멓잖아요. 네, 까맣다가 광동어로 학색, 그리고 바-, 모래사자를 써가지고 학사비치인데, 홍콩에도 모래 들어간 지명이 되게 많아요. 침사추이 그리고 사틴 이런 데도 다 모래 사자가 들어가는 지명입니다. 자, 이렇게 저는 오늘 컨텐츠 마카오 가장 북쪽 그 마카오 이민국, 예, 공빳, 예, 이-, 이민국 쪽에서 택시를 타서 가장 남단, 완전 남단은 아닌데 거의 남단이에요. 이게 학사 비치까지 왔고요. 택시비가 홍콩 달러 백사십 불 정도 나왔고 시간은 이십사 분 정도 걸렸어요. 물론 뭐 <laughs> 서울, 부산, 뭐 오사카, 도쿄 구간보다는 엄청 가까운 거리인데, 그래도 한번 이제 끝에서 끝까지 왔다라는 것의 의미를 한번 더 봤고요. 또 조만간 다른 홍콩이나 마카오 영상으로, 어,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